이런 느낌 모르죠. 응? 이 무당이 받는 느낌. 응. 이런 맛에 해.
아, 지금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뿌듯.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울리지 않게 이렇게 차분하게 인사를 받아주시지?
<laughs> 아, 저기, 나도 좀 진지한 이미지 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안 되나?
아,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제가 이번에는 연예인 부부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데,
뭐 애매한 건 뭐야? 부부면 부부지.
그러니까 부부긴 한데 둘 다 연예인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한 그런 부부가 있거든요. 남자가요, 홍씨고
홍씨.
82년 5월 10일,
12년. 12년 잠깐만.
와이프가 연씨, 네, 86년 12월 27일.
연? 뱃속에 애기 없어요?
있어요.
그죠? 삼신이 뚜렷하게 보여. 근데 뭔가 이상한, 뭔가 이게 제가 지금 점을 보기가 힘이 드네. 남녀가 뒤바뀌어야 되는 사주예요. 성향이 뒤바뀌었던, 좀 뒤바뀌게 가야 되는 사주로 나와 나는. 왜냐면 여기가 대주자리인데 여기가, 아, 이거 뭐야, 이상해. 뭔가 지금 뭐가 이상한데? 나는 뭐가 이상한데? <laughs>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여기가 여자야. 아무리 봐도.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 안 그러면 나 점 못 봐. 진짜로 솔직하게 얘기해. 또 속이는 것 같아.
그냥 성향이 반대인 사람 아니에요?
내가 그런 줄 알았는데 아무리 봐도 여기 자꾸 여자 얼굴 보이는데? 여기 여자야. 내가 볼 때. 솔직하게 얘기를 해. 여자 남자인지만 얘기해봐.
여자예요.
그지? 응? 여기 뚜렷하게 여자 얼굴이 보여. 그리고 내가 어떻게 알았냐? 애기가 여기서 보여야 되는데 <laughs> 자꾸 여기서 보여. <laughs> 미안해. 오래 못 속이겠어.
아, 망했어.
아, 여기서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삼신이 여기서 너무 뚜렷하게 보여. 예, 어쨌든 <laughs> 여잔 걸로. 아유, 편하게 하네. 삼신도. 이 집은 그래도 잘 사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근데 남자가 여자를 굉장히 예뻐해.
음,
예쁘고 애기같이 좀 귀엽고. 남자가 지금 연한 거잖아 지금.
맞아요.
응? 근데 되려 약간 내가 볼 땐 그렇게 뭐 철 있게 막 이렇다기보다 <laughs> 막 철 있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철이 없어도 내가 예를 들어서 내 여자가 이쁘면 오빠이고 싶고 남자이고 싶고 막 이런 게 있듯이 그런 거를 행동으로 좀 보여주는.
음,
그래서 내가 볼 때 너무 이뻐하고 또 이쁘게 행동을 해. 예? 여기는 확 떴다가 뭐 주저앉았다든 이렇게 보이진 않고 차근히 가는, 차분히 재물이 쌓이고 예를 들어 뭐 유명세가 있어 차분히 올라가고 이렇게. 응? 나는 그렇게 보이고, 근데 진짜 성향은 약간 뒤바뀐 것 같기는 해. 여기가 막 활발하고 여기가 좀 꼼꼼하고 되려 이렇게 좀 여기는 아구가 잘 맞는다.
음,
응?
음,
서로 이런 부분 저런 부분이 아구가 잘 맞아서 내가 요럴 때는 이 사람이 요렇게, 내가 이 사람이 요럴 때는 이 사람이 요렇게가 잘 돼. 눈치가 또 빨라. 요 홍씨가 눈치가 빠르고 내가 좀 삐지고 뭐 하면 여기서 엄마처럼 다가와줘.
음.
근데 또 평소에는 또 내가 또 이렇게 해주고 이게 잘 맞네. 잘 만났네. 이 부분에는 잘 만났네. 굉장히 웃음도 많고 귀엽고 뭔가 좀 애기 같고 그런 행동이 많고, 그러니까 여기가 이뻐할 수밖에 없게 행동을 하네 또. 그리고 또 어른스러운 부분도 있어. 또 너무 막 그러지만은 않아. 이 집은 조합이 너무 괜찮은데 그래도 안 싸우진 않아. 이 집은 둘 다 승질이 있어요. 응? 둘 다 승질은 있는데 그래도 살지 이혼할 커플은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오, 백년해로 간다.
내가 볼 때는 고비는 그래도 조금 있을 수는 있어. 근데 내가 볼 때는 그냥 넘어가는 거지 뭐 이혼하고 이렇게는 보이질 않고.
음.
음.
지금 어쨌든 임신 중이거든요.
네.
임신 초기인 걸로 아는데 조금 노산이긴 하잖아요.
그렇지.
잘 낳을 수 있을까요? 두 사람 다 문제 없이?
내가 볼 때는 5개월에서 7개월 사이 조금 조심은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잘 나오길 바라야지.
네.
이거를 갖다가 아유 막 이럴 것 같다 뱃속에 드는 아기를 갖다가 뭐 어떻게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잖아.
음,
조금 조심은 했으면 좋겠지만 잘 나올 거예요.
음.
내가 볼 땐 시댁에도 잘할 것 같고 시댁에서도 이뻐하는 것 같아. 보면은 이 집이 막 내력 자체가 막 활발하고 웃기고 이런 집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점잖고 그냥 조금 약간 고지식하고 그런 집안에 귀염둥이 하나 들어온 느낌이라 해야 될까? 귀염둥이가 하나 들어와, 막내딸이 하나 들어와서 막 이렇게 집안을 바꿔주는 느낌.
아, 분위기 완전, 맞아요.
그러니까 이 집은 올바른 이제 원하는 며느리를 잘 얻은 것 같고, 근데 여기가 부모 자리가 하나 비는데 나는 오래되신 것 같지는 않아.
음,
예, 돌아가신 분이 몇 년 상관으로 있으신 것 같아요.
음.
나는 내가 볼 때는.
아버지가 얼마 안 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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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둘이는 만날 사람들이 만났지 뭐. 내가 볼 때는 너무 잘 만난 것 같은데 양쪽 조상에서도 같이 도와. 그래서 나는 분명히 결혼하고부터 조금 더 잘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나 이거 되게 잘 만난 것 같아 아무래도.
음, 음.
누구시지?
제가 봐도 그래요. 부러워 죽겠어. 홍현희, 제이쓴 커플입니다.
개그맨 홍현희?
맞아요, 맞아요.
두 분 잘 만나셨네. 근데 조금 차 사고나 이렇게 조금 다치는 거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내가 볼 때는. 그 부분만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고, 한 2, 3년, 한 2, 3년 좀 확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왜 운이 좀 따라주니까. 그러고 나서는 이분이 더 자기 직업적으로 더 잘 될 것 같아. 좀 번갈아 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느낌 모르죠. 응? 이 무당이 받는 느낌. 응. 이런 맛에 해.
아, 직업 만족도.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느낀 사람만 알거든. 왜냐면 이렇게 <laughs> 저볼 때, 뭘 한다고 봐.
어.
근데 이 드는 느낌. 어? 그랬는데 맞췄을 때 그 느낌.
음,
감사합니다, 여러분.
뿌듯.
근데 이 느낌 진짜 느껴봐야 돼. 어쨌든 둘이 잘 사실 거야. 문제 없을 것 같아. 말했듯이 조금 사고수나 그런 것만 아니면. 그리고 홍현희 씨 애기 잘 낳아서 잘 키우셨으면 좋겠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